어, 민영 형이 반말 친화했으니까 반말 쳐야죠. 아, 어, 어쩔 수 없죠. 아 본인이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민선 씨만? 그렇죠. 친구 하라니까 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뭐 반말 안 친. 는 근데 민선 씨랑 친구 오그나이드랑다 그, 친구 오는 것 같다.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세계관이. <laughs> 근데 이제 재승... 아직도 호칭이 좀 어색하긴 한데 부원이랑 <laughs> 친구고 NC에서 이제 둘이 친구를 먹었고, 근데 이제 유급을 보통 하면은 이제 녹아들기 위해서 친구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저도 물론 이제 드래프트 동기들하고는 친구예요. 다 이제 친구를 했는데, 재승이는 나이를 꽤 먹고 이제 만나다 보니 어려웠는데, 재승이가 편하게 하라 해서 편하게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재승 선수는 비하에서0 1 년생 선수들랑 이 친구 안 먹고 있어요? 친구예요. 태영 선수랑 재승 선수랑 친구고, 재승 선수랑 의리 선수랑 친구면 태영 선수랑 의리 선수도 어. 친구인가요? 그렇죠, 친구죠. 다 친구죠. 아, 네. 근데 이제 0 1 년생 형들이 다 편하게 해주고 잘 해줘가지고 부담스럽진 않아요. 의리 선수랑 친구하셨다고. 음, 의리요? 네. 친구 하셨다고. 둘이요? 네. 네. 에이, 치, 친구죠? 네, 친구죠. 주헌이 랑 친구잖아요. 네, 친구하고 싶어요. 그 형이라고 부르시나요? 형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친구 인정하시나요? 누구랑 요 인정? 의리 선수랑요. 아, 의리랑 이미 이제 친구 그 이상이죠. 의리가 착해가지고 한번 존댓말 하더라도 그런 약간 힘들어하는 친구인데 이번 반응 어땠어요? 좋았을 적당히 것 같아요. <laughs> 상현 선수가 밀리는 거 처음 봐요. 밀린다고요? 뭘 밀려? <laughs> 선배들이 너무 악동 같은 표정을 잘 지어서. 그렇죠. 저는 빠져야죠. 근데 이 포즈 있잖아요. 손법 포즈. <laughs> 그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어색하게 나왔어요? 물론 어, 하라. 그렇게 하라 해가지고 한 건데. 저희 선택권 없었어요 <laughs> 시키는들 한 아, 했을 뿐. 생일 생일파티가 아니고 미팅이었어 열혈팬들 이제. 누구 선물을 제일 좋아했어? 그냥 이제 지나봐야 알거든요? 자기가 제일 많이 갖고 노는 게 있을 거야 로봇일 거 같아. 민니가 로봇을 왔어 조립도 할줄 몰라가지고 막. 로봇을 좋아한다 해서 로봇을 사온 거야 아니면 그냥.. 팬이 전화했어요. 그냥 전화해가지고 네. 용어 버트. 용어 버트. 로봇. 요거봇 요오봇? 요봇아 그렇게 발음을한다고 Okay. i go right.